있어서 이곳에 보내주셨습니다. 끝까지 가십시오.
아멘.
끝까지 졸업하고 박사 과정까지 다 받으시고 그렇게 해서 승리하는 그런 역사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그리스도의 오직 주님의 이름을 세상에 드러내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 저나 여러분들이에요. 말씀을 알아야 나가서 전하지. 어? 말씀을 많이 배우고, 저도 십육 년을 배웠어요. 지금도 배웁니다. 지금도 배워요. 어? 쩔뚝쩔뚝 해가면서 지금도 배우러 다녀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대로 과연 예수의 이름을 만방에 전할 수 있나? 다시 말해서 진리의 복음, 바른 교훈, 많은 사람과 교수님들한테 배워서 나가서 전할 수 있는 성령을 통해서 입술이 열어졌는가? 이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어? 사람마다 각자 각자 다 달란트가 다릅니다. 음? 나무는 하나지만 예수님은 하나지만 뿌리가 여러 가지 다르듯이 은사나 능력이나 모든 것을 다른 것이 다 달라요. 교수님들도 다 다릅니다. 어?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대로 주님의 이름으로 세상에 드러내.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야지.
아멘.
어디를 가든지 어느 교회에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입으로 선포할 때 죽어있는 영혼이 뭘까요? 살아납니다. 잠자는 영혼이 깨어집니다.
아멘.
이런 역사가 꼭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